반갑습니다. 오늘도 토토가 즐거운 사람들 채널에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분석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스포츠 분석방과 분석 최종조합 픽은 영상의 댓글에 기재해 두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베로나와 파르마의 경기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최근 양팀의 경기 흐름과 주요 포인트를 살펴보며 승패 예측까지 해보겠습니다. 베로나는 최근 5경기 중 4경기에서 3골 미만의 저득점 경기를 펼쳤습니다. 파르마 역시 마찬가지로 최근 5경기 중 4경기에서 3골이 넘지 않았습니다. 양팀 모두 안정적인 수비를 기반으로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는 모습이죠. 파르마의 새로운 감독 크리스티안 치부는 팀의 수비 조직력을 크게 개선시켰습니다. 최근 4경기에서 1승 2무를 기록하며 강등권에서 벗어날 발판을 마련했는데요. 그의 실용적인 전술이 파르마를 한층 더 단단한 팀으로 변모시켰습니다. 반면 베로나는 지난 맞대결에서 3대2로 승리하며 원정 승리를 거둔 바 있습니다. 하지만 홈에서는 기대만큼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하고 있어 이번 경기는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파르마의 앙제 요한 보니는 지난 경기에서 멋진 골을 터뜨리며 자신감을 끌어올렸습니다. 하프라인 근처에서 두 명의 수비수를 제치고 박스 근처에서 환상적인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었죠. 이번 경기에서도 보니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베로나는 최근 홈 경기에서의 부진을 극복하기 위해 득점 기회를 살릴 필요가 있습니다. 세트피스나 빠른 역습이 베로나의 득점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양팀 모두 수비적인 경기를 펼칠 가능성이 큽니다. 베로나의 홈 경기 부진과 파르마의 수비 안정화가 맞물리면서 저득점 양상으로 흘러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2.5골 언더를 노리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추천픽은 언더입니다. 두 번째로 라치오와 토리노의 경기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라치오는 최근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포 타티 카스테야노스의 부상 공백이 크죠. 그가 없는 동안 10경기 중 단 3경기만 승리하며 골 결정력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직전 경기에서는 볼로냐에게 5대0으로 대패하며 수비력의 문제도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브라일 디아가 최전방을 책임지고 있지만 라마단으로 인한 체력 저하가 경기력에 영향을 미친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반면 토리노는 최근 4경기 무패 행진을 이어가며 분위기가 좋습니다. 특히 AC 밀란, 몬차, 엠폴리와 같은 팀들을 상대로 승리를 거두며 자신감을 얻었죠. 원정 경기에서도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이며 최근 8번의 원정 경기 중 단 한 번만 패배했습니다. 피오렌티나와 아탈란타 원정에서도 1대1 무승부를 기록하며 강팀 상대로도 쉽게 무너지지 않는 탄탄한 경기 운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치오는 타티 카스테야노스의 공백 속에서 공격력 약화가 뚜렷합니다. 반면 토리노는 최근 상승세와 견고한 수비력을 바탕으로 라치오 원정에서도 쉽게 무너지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무승부 가능성이 가장 커 보이지만 두 팀 모두 최근 실점이 많았던 만큼 골이 오가는 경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직전 토리노의 원정 경기인 파르마전이 2대2 무승부였고 라치오도 나폴리와의 경기에서 2대2로 비겼던 점을 감안하면 이번 경기에서도 비슷한 흐름이 예상됩니다. 추천픽은 무승부 안전 배팅을 원하시면 플러스 ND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 셀타 비고와 라스 팔마스의 경기를 분석해보겠습니다.
셀타 비고는 최근 홈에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클라우디오 히랄데스 감독이 이끄는 팀은 강등권 싸움에서 벗어나 유럽 대항전 진출을 노리고 있는데요. 최근 6경기에서 14점을 따내며 순위를 크게 끌어올렸습니다. 특히 홈에서는 3연승을 달리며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비적인 측면에서는 여전히 불안 요소가 남아있어 실점을 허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면 라스팔마스는 강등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최근 10경기에서 단 3점만을 획득하며 좀처럼 반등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디에고 마르티네스 감독이 지휘봉을 잡고 있지만 팀의 전반적인 경기력은 여전히 답답합니다. 다만 최근 3경기에서 이번에 무승부를 기록하며 수비적으로는 어느 정도 안정을 찾은 모습이긴 합니다. 이 경기에서 눈여겨봐야 할 부분은 양팀 모두 득점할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셀타 비고는 올 시즌 홈 경기 중 단 4경기만 무실점 경기를 기록했으며 라스팔마스는 원정 14경기 중 10경기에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과거 맞대결에서도 양팀 모두 득점하는 경향이 뚜렷합니다. 최근 13번의 맞대결 중 12번에서 양팀이 골을 기록했는데요. 이번 경기에서도 비슷한 흐름이 예상됩니다. 셀타 비고의 공격력과 라스팔마스의 수비 불안이 맞물리며 다득점 경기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라스팔마스가 원정에서 최소한의 득점은 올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홈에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셀타 비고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추천픽은 셀타 비고 승입니다. 마지막으로 카디스와 에이바르의 경기를 분석해보겠습니다. 카디스는 홈에서 강한 면모를 보이며 최근 10경기 중 6경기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특히 2위 미란데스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홈 경기에서의 안정적인 수비와 효과적인 공격 전개가 눈에 띄는 부분입니다. 카디스는 평균적으로 경기당 0.87골만을 허용하며 탄탄한 수비력을 자랑합니다. 이러한 수비력을 바탕으로 에이바르를 상대로도 실점을 최소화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에이바르는 원정 경기에서 고전하고 있습니다. 최근 13번의 원정 경기 중 9번이나 패배하며 원정 경기에서의 부진이 뚜렷합니다. 이와 함께 득점력도 저조한데 원정 경기 중 56%에서 무득점에 그쳤습니다. 하지만 최근 4경기 중 3경기에서 승리를 거두며 어느 정도 반등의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정 경기의 약점은 쉽게 극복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카디스는 홈 이점을 살려 수비적으로 안정된 모습을 보이면서도 에이바르의 수비 빈틈을 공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에이바르의 원정 경기력 저하를 고려했을 때 카디스가 무난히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큽니다. 추천픽은 카디스 승입니다. 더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의 댓글을 꼭 확인해주세요. 스포츠 토토를 처음 접하시거나 하고 싶은데 어떻게 시작을 해야 할지 모르는 분, 적중률이나 조합 때문에 고민이신 분, 조합이나 다른 분들이 어떻게 조합 짜시는지 보고 싶은 분 모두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특히 이상한 가입비나 유료픽으로 돈 날리지 마시고 정보를 꾸준히 얻어 베팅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또한 여러 사람들이 어떻게 조합을 짜는지 같이 보면서 연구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기준점이나 결장 정보가 변경이 될 수 있으므로 꾸준히 정보 업데이트를 받으셔야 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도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